안녕. 노엘과 플레이타임의 노엘이에요. 오늘은 제가 짜잔! 이 강아지들을 가지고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 아, 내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어딨어요? 힝. 친구들, 제 엄마 본 적 없어요. 힝. 제가 우선은 여행을 떠나야 되겠어요. 잡, 누구에게 잡혀갈 수도 있으니까요. 자, 한번 찾아볼까요? 자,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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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아, 괴물이다. 괴물을 막아야 돼요. 그러면 친구들의 능력이 필요해요. 알았죠? 이야! 헤헤, 난 그래도 끄떡 없다고. 야야야. 내가 다른 걸로 만들어지지. 이야! 와, 못 들렸어요. 다행이에요. 아, 물레판이네. 저기 들어가면 음, 생각해보자. 아, 싫어 싫어. 그 생각은 싫어. 그러니까 쉬야. 아, 다행히 무사히 도착했다. 와, 엄마, 엄마. 아, 엄마가 여기 안에 있어요. 한번 보세요. 아, 엄마, 엄마, 엄마. 어, 얘야. 엄마 보고 싶었어요. 해. 엄마 어디 갔던 거예요? 아, 엄마가 누구에게 잡혀갔지 뭐야. 아, 엄마 보고 싶었어요, 정말. <laughs> 자, 이제 집으로 다시 돌아가자. 엄마, 거기는 점프해도 잡힐 수가 있어요. 어, 생각해보세요. 어, 생각해보면 네.
아이야, 나 이제 죽는 건가? 아, 안 돼, 안 돼. 그런 생각은 안 돼. 그래도 점프해도 아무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요. 아, 다행이다. 이번, 이번에는 괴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요. 어, 알았단다, 얘야. 하하, 또 만났군. 어, 저 초록 얘 누구야? 내 엄마지. 야, 하하, 엄마 힘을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이야, 야, 야, 나 죽네. 와, 우리가 이겼어요. 엄마, 만세, 만세, 만세. 정말 실망이었죠? 그, 근데 당신이 생각하기엔 무서운가 아니면 뭐, 모험을 즐겨서 재미있을까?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채널에 꼭 재밌는 걸 해줄게요. 안녕! 친구들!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안 누르면 저 슬퍼요. 아직 구독 안 한 친구들은 아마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좀 짧아도 용서해주세요. 바이바이.